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이랑 등운동 그냥 편안하게 하려고 합니다. 루틴이나 그런 거는 따로 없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조져보겠습니다. 여섯 시까지인데 회원님이 조금 많네요. 더 많이 와주세요. <laughs> 야, 자기소개 한번 해봐.
안녕하십니까. 전 동명동 필짐에서 지금 트레이너 하고 있는 정준기라고 합니다.
박제야, 그만두면은 평생 따라다닌다고.
얘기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필짐 일 호점, 천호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현욱 트레이너입니다.
재미가 없는 친구들이에요. 아우. 운동할 때 뭐 몇 분 쉬어야 되냐, 많이 쉬어야 되냐, 뭐 얼마나 쉬어야 되냐 이런 것도 많은데 본인 스타일입니다. 예, 조금 쉬는 시간이 있는 걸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슈퍼세트로. Overhead shrug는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네이버에 쳐보세요. 저희 일 호점에 그 박사를 맡고 있는 설명해주세요. Overhead shrug 왜 해야 되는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사실 살아가면서 이 팔을 막 머리 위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많이 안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그 머리 위로 올리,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할 때 쓰는 뭐 근육들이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 뭐 lat pulldown이나 이런 거 하기 전에, 프레스를 하기 전에 해도 너무나 좋아요. 견갑에 대한 안정성. 하기 싫어. 하기 싫어요.
형님 술 먹은 날 다음 날 이렇게 운동해도 상관없어요?
오늘 술 먹은 다음 날입니다. 어저께 술 많이 먹었습니다. 마음 존나 먹었어요. 숨 쉴 때마다 소주 냄새 나는 게 아주 좋아요. 이 맛이. 다 뛰시면 하자. 그렇게 열심히 안 하잖아. 원래 그렇게 열심히 안 하잖아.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해?
그럼 이 자세를 취할 때 조금 신경 쓰면서 해야 되는 부위가 있다던가 혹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던가 혹시 이런 부분.
그거 돈 내고 배워야 되는데. 내 유튜브를 보면서 그런 걸 바라고 있어요, 혹시? 신경 써야 될 거 얘기해주세요. 저희 내려오세요. 신경 써야 될 거.
어, 딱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복부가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고, 네. 그 다음에 엉덩이 조금
그렇다고 합니다. 정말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 왜 맨날 이렇게 맨발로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아, 발에 땀 차는 게 싫어가지고.
네가 시범이야? 너는 그냥 시벌이야.
둘, 셋, 넷, 다섯. 오!
술 취한 거 같은데?
어, 나 씨.
헬스장에 형님 팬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감사하게도 좀 많이 다녀주십니다. 더 많이 와주세요. 이 근처 사는데 왜 여기 안 다니냐고. 아, 저 궁금해서 그래. 씨발 진짜 왜 안 다니지? 이 근처 사는 애들은? 여기 보이는 거 있죠? 천. 저거 있죠? 천. 천. 저것도 팔백. 팔백 넘습니다. 그냥 요 정도만 설명할게요. 뭘 봐, 이 개새끼야. <laughs> 뭘 봐?
아, 카운트해야 돼. 셋,
뭔가 눈치 받는 기분인데? 원래 스무 개씩 하거든요, 제가.
보디빌딩은 열다섯 개까지만이라고 하는데 스무 개씩 하신 이유가 뭐예요?
열다섯 개까지만 해요, 누가?
보디빌딩을 딱 열다섯 개까지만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하는데 그 이상 넘어가신 이유가 뭐예요?
아, 그럼 열다섯 개만 해도 되겠는데? 그런 건 없었는데? 괜히 했네, 스무 개씩, 씨발. 촬영용이라 그렇지 원래 이렇게 빨리빨리 하면 안 돼요. 왜 빨리빨리 하냐? 빨리 찍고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그 혹시 열다섯 개까지만이라 했잖아요. 세트는 몇 세트까지만 해야 돼요? 프라임은 운동 스타일에 따라 가변 저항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던지는 게 조금 심하신 분들은 이완 쪽에다 놓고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던져지는지 안 던져지는지를 확실히 알 수 있어. 내가 좀 운동을 좀 파워풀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수축 쪽에다가 아예 느낌을 잡아놓고 그냥 파워풀하게 당기는 걸 전 추천합니다. 야, 저거 뭐야? 응? 내 끼는 거 봐. 야, 야, 너 수건도 줘.
원래 동생들이 이렇게 다 알아서 좀 해주시는 편입니까? 황제 헬스라 그러잖아요.
아, 황제 헬스 안 해요. 저는 황제 헬스 정말 싫어합니다. 싹 다 이번에 딱 꽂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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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제 헬스 아니에요. 이번에 딱 꽂아야 돼. 이번에다가. 나와. 아, 내가 얘네들이 생각보다 똑똑해요. 알면서 이런다니까, 알면서.
일부러.
일부러 알아. 저번에도 붙잖아, 같이. 이런 장면 나오면 오해한다고.
혹시 직원분들께서는 황제 헬스에 대해서 겪어보신 게 있, 있다던가
와서 얘기해봐. 얘기해봐.
황제 헬스가 아니라요. 그렇게 해야만 해요. 그래야 운동을 같이 할 수 있어요.
원판 정리를 강요받거나.
그거는 그거는 헬스인의 기본 소양이에요.
진짜 원판 정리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같이 합니다. 한쪽 한쪽. 근데 셋이 한다? 안 해요, 제가. 넘어갈 때 다음 걸 내가 먼저 세팅을 해요. 물론 한쪽만. 기다려요. 다른 한쪽. 빨리 올 때 빨리 오라고.
셋, 넷, 셋, 넷.
엄청 좋은 기구입니다. 하이로, 왓슨 하이로. 그냥 진짜 느낌이 세 글자로 표현 진짜 뒤져요.
이게 천만 원짜리 손잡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저런 노란색 손잡이를 낀 이유가 뭐예요?
네. 아, overgrip으로 사용하려고. 약간 요 narrow grip이 가까워지니까 그냥 overgrip으로 사용해서 타켓을 바꾼 겁니다.
천만 원짜리 정도면은 저게 수정할 수 있게끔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씨발 내가 천만 원 주고 샀는데 저것도 내가 또 옵션이네. 그러면 저거 몇만 원짜리도. 가격을 다시 얘기할게요. 천 몇만 원입니다. 근데 항상 말하지만 멀티가 되면 한 가지 역할에 충실하지 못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몽키 스패너와 스패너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리한 거는 몽키 스패너지만 힘을 제대로 못 받아. 자, 아까는 우리가 이완했다가 녹화했고 이제는 수축했다 녹화하는 거야. 나는 이완했다가 먼저 녹화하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은 어느 정도 등 신경을 열어주려고 집중해서 처음엔 쭉 끌고 당겨오고, 그러다가 내가 이제 수축했다가 집중해가지고 폭발 있게 당기는 거.
하나, 둘,
오케이.
다섯, 다섯.
아, 아 좋아. 연기야.
보통 이제 셋이서 운동하면은 자세에 대한 피드백도 주거나 보조도 해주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다, 다 따로따로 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촬영이잖아. 아, 원래는 해요. 원래 하잖아. 그치? 원래 진짜 쳐다보면 눈치 주잖아. 얘기 막 계속 하잖아. 네가 그런 표정으로 하니까 안 해주는 거야. 아니 진짜 저 진짜 해요. 진짜 해요. 아니 표정이 안 해주는 사람 만들고 있어.
하는 척만 했다.
이 새끼 말고 다른 애랑 찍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아까 회원님들 한참 많았을 때도 느끼셨겠지만 저희는 쿵쿵충이 없습니다. 이렇게 노래를 끄고 운동을 할 때 제일 시끄러운 게 뭐냐? 천국의 계단입니다. 나머지는 소리가 나질 않아요. 정말이에요. 그건 매너입니다. 매너. 아래층에 대한 매너, 다른 사람들에게 대한 매너. 쿵쿵 잘못하다가 다칠 수도 있어요. 누군가 놀래서 다칠 수도 있다고. 내가 얘기하니까 잘 신뢰가 안 가는 것 같은데. 회원님, 여기 다니신 지 오래 좀 됐잖아요.
예.
저희는 쿵쿵충 없죠?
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쿵쿵충 없어요. 이렇게 이런 거 다 차셔도 쿵쿵 안 되신다고.
혹시 쿵쿵대다가 퇴장 되신 회원님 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아직 본 적은 없어요. 본 적은 없어요.
아, 운동 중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놀라운 점 하나 또 얘기해 드릴까요? 원판이 같은 이십 킬로그램에도 다릅니다. 생긴 게. 얘가 안에 같이, 얘가 안에 와. 저기도 봐봐요. 저기도 봐봐.
어, 아, 이게 특별한 규칙이 있는 거예요?
네, 회원님들이 만들어 놓은 룰이에요. 여기 써있잖아요. 헬스 초보자분들을 위해 배려해달라고. 원판 정리하는 비매너 삼 일 이상 적발 시 강제 퇴장 조치. 네, 가벼운 무게 맨 앞으로.
이거는 지금 깨진 게 동생이 기구 옮기다가 동생이 박살냈어요. 근데 어떻게 이거 돈을 물으라고 할 수도 없잖아. 평생 이거 깨진 거 벌써 가슴 찢어지라고 안 가고 있습니다. <laughs> 기본입니다, 기본. 아니 막말로 내가 약자야. 오 킬로그램를 쓰고 싶은데 막 이십 킬로그램 세 장 뒤에 있어. 여성분이시잖아요. 그럴 때 느낌 어때요? 진짜 족같지 않아요?
조금 번거롭죠.
그쵸? 번거로운 게 아니라 족같잖아요, 솔직히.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그리고 개인적으로 직원분들한테 궁금한 거 있나 여쭤봐도 돼요?
어, 예, 팔아드릴게요.
평상시에 형님께서 많이 괴롭히시거나 눈치를 준 적이 있다거나 황제 헬스를 한 적이 있다. 혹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하게.
괴롭히진 않는데 특히 이제 시즌 막바지가 되면 조금 이제 화가 많아져요. 그래서 좀 그게 센터의 공기가 좀 달라져요. 솔직히 착하게 지내지 않았잖아요. 눈빛이 그게 딱 들어왔을 때부터 이미, 이미 화가 나 있어요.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화났나? 아, 오늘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이런 게 은연중에 있어요. 은연중에 다 느낄 거야.
이하동.
혹시 매출을 못 치거나 이런 경우는 혹시 대하시는 태도가 달라지신 경험이 있나요?
저? 아, 확실히 다르죠. 그러니까 저희는 매출을 잘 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못 치는 거는 경우의 수가 없습니다.
못 치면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면 그날 그냥 숨 쉬는 게 힘들어요. 숨 쉬는 게.
그게, 그게 눈치 보는 거 아니에요?
밥 먹는 것도 좀 힘들고 좀 괜히 뭐 하나 더 일 찾아서 하게 돼요.
잘해주잖아.
그럼요.
이번 달 매출이 잘 나온 편임에 속한 건가요? 아니면 네.
이번 달이요? 어, 예, 잘 나왔습니다.
못 나올 때는 보통 대하는 태도가 형님은 좀 어떠세요?
똑같아요. 잘 나올 때랑 못 나올 때랑 솔직히 똑같지 않아?
예.
아, 이 새끼 존나 뭔가. 다 쉬었어? 빨리 해. <laughs> 농담이야. 내가 그 대여를 해주는 거지 제 거는 아니잖아요. 제 거잖아요, 제 거.
회원님이랑 그 내가 쓰고 싶은 기구가 겹칠 때 하는 말이 나는 돈 주고 사온 거고 회원님 대여해서 쓰는 거면 누가 먼저일까요? 이런 비슷한 맥락의 대화를 본 적이 있거든요. 형님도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아, 저는 근데 기다려요, 옆에서. 쓰시, 쓰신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형님 이게 눈치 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하세요. 아, 끝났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설마. 예, 이거 웃자고 한 소리고 이렇게 안 합니다. 예. 다른 건 합니다. 왜냐면 다른 거 할 거 많아요. 예, 막말로 얘기해서 등 운동을 해도 저거 안 해도 다 못 돌아요. 다 못 돌잖아.
네, 이거 여섯 시 칠 분이잖아.
왜, 준이 간대? 일로 와봐. 운동했어? 오늘 못했어? 왜 안 하게?
안 한다요?
일로 와. 여기 있어, 너 일로 와, 일로 와봐, 여기 있어봐. 회사 타고 얘기 좀 하고. 운동을 왜, 왜 안 해, 준혁아? 일로 와봐. 회원님들 계시니까, 씨발, 빨리 와봐. 왜 안 해?
죽을 것 같습니다.
죽을 것 같다고? 나도 죽을 것 같아. 다 같이 술 먹었어.
이따 동훈 형이랑 하겠습니다.
몇 시에?
열 시.
열 시에? 확인한다.
예.
고생했어. 가, 준혁아. 예. 하나, 둘. 시간 봐봐, 시간. 여섯 시까지인데, 씨발, 다섯 시 사십오 분에 가네. 여섯 시까지인데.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훈풍의 기준이 어느 정도예요?
방금 살짝 선 넘을 뻔했어요. 살짝.
삼 회 이상 적발시. 일 회 적발 됐네.
둘, 셋,
야, 이 정도는 아니잖아. 솔직히 이건 아니잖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 너무 조용해요.
뭐, 뭐 눈싸움 하자는 거야? 아, 계속 봐. 아, 하게, 하게. 눈싸움 하게. 눈 먼저 감는 새끼 좆되는 거야. 해봐. 준기 저기서 해봐. 포스테이션의 장점이 교감을 할 수 있고 단점은 조금 민망할 수도 있다. 쳐다봐. 끝까지. 같이 눈싸움 시작. 눈 먼저 감는 놈 지는 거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준비해, 씨발.
하나, 셋, 넷,
저 새끼 언제까지 하는 거야, 씨발.
넷, 다섯, 일곱,
일 대 영. 상대방이 끝나기 전까지 안 끝낼 수 있는 장점도 있다. 네 차례잖아. 아, 저건 촬영용이고 이건 세트잖아.
몇 개예요?
이십 개.
하나, 둘, 셋, 넷, 둘,
됐어. 준비야, 좀. 준혁이 시합 언제지? 상반기인가? 상반기? 사월? 준혁이 뭐 프로전 나가는데 뭐 술 먹고 힘들다고 막 운동 안 하고 그래도 되나 보다. 프로전 준비한 애들은.
일단 열 시에
일단 열 시에 오는 거야? 응. 형 또 프로전 나가면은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지. 아니지?
저 인터뷰 한 번만 해도 될까요?
인터뷰 한번 해.
곧 프로존이 코앞이라고 들었는데 운동을 안 하시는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안 하려고 했지만 무조건 해야 되겠어요. 무조건.
형님들은 술 먹고도 운동하는데 도망가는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난 순간 나약해진 것 같습니다. 순간. 해야죠, 해야죠.
형님 원래 술 먹고 난 다음에 운동하면 안 좋지 않나요?
안 좋죠. 몸이 피로하죠. 솔직히 저도 오늘 뭐 쉬려고도 했어요. 원래 뭐 한 번씩 쉬는 거, 휴식은 정말 중요해요. 근데 쉬려고 했는데 유튜브도 찍어야 되고 동생들이랑 운동도 해줘야 되고 그래서 하는 거죠.
셋.
동생들이랑 웬만하면은 좀 같이 운동 한 번씩 하려고 해요. 운동을 뭐 열심히 뭐 오늘도 뭐 해야지 이런 생각보다 그냥 노는 거죠. 놀 줄 아는 게 이거밖에 모르니까. 오늘 운동하는 게 원래 평상시 우리 하는 것보다 힘들게 하진 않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피곤해 보이지? 술 많이 먹었는데 좀 피곤해 보이는 다 노동자가?
진짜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요?
어.
피곤해요?
괜찮습니다.
피곤은요. <laughs> 일론 머스크 지금 존나 피곤해. 왜냐면 지금 주식 뒤져요. 상승장 좆된다고 지금.
재미 좀 보셨나요?
이번에요? 기구 샀습니다. <laughs> 아니, 기구 사고 오늘 아침에 또 주문 넣었습니다. 어저께 술 먹는데 일 호점에 이제 저희 수창이라는 애가 동생이 형 저도 로우 로우 쓰고 싶어요 이러길래 바로 오늘 일어나서 주문했습니다.
일곱,
네.
둘,
내 차례지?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어, 아, 이게 원래 운동 한, 한 시간 정도 하면은 나만 그런 거야? 이렇게 담배 피우고 싶지? 그렇지 않냐?
조금 루즈해졌어요 지금.
뭐 텐션 올리라는 거야?
끝났어요.
끝났어? <laughs> 오늘 일 호점에 이제 네이버 현욱쌤과 이 호점에 보디빌딩 백 킬로그램의 준기와 뭐 씨발 그래 어, 준기와 이제 운동을 했는데요. 또 이렇게 또 동생들이랑 또 촬영을 또 처음이라 예전에 해봤는데 그때 뭐 제가 그냥 찍은 거고 좀 자주 운동하는 거를 좀 하고 싶어요. 이게 왜냐면 안 힘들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 힘들고 동생들이랑도 소통할 수 있고 소통 많이 했잖아. 이 정도 소통이면 충분하지 뭐. 이런 복지가 조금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됐어요. 이런 게 근데 복지여야 되냐? 같이 운동하는 게 원래 복지여야 돼요? 바래요 원래 그런 거?
이거 바라죠?
아 그래?
네, 바로 네, 되게 좋아.
좋아하죠, 형이랑 운동하는 거.
같이 해줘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은.
네. 좋아하지 않아요? 안 하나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 저도 정말 같이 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이제 뭐 파트너 레슨하고 뭐하고 하면은 이제 같이 하면은 너무 힘들어. 예, 그리고 또 이제 워낙 또 시간들 맞추기가 힘들어서 웬만하면은 주말이나 이럴 때 같이 하고 싶은데 주말에 또 시간 뺏으면은 또 좀 그런 것 같고 같이 좀 자주 해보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또 고생하셨습니다. 필짐 많이 와주십시오. 헤이. <laughs>